이번 차시에는요, 어, 연구법 쭉 계속 할 건데요. 상관연구 볼 거예요. 상관연구 보고 실험연구. 그러니까 상관연구는 제가 지난 차시에 그 어떤 연구를 했냐면 발달연구에서, 상관연구는 뭐 꼭 발달연구에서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상관연구는 A와 B의 상관을 보는 거예요. 상관연구. 그래서 이걸 조금 설명을 하고 싶어서 우리 상관연구 관계가 있느냐 그랬어요. 그러니까 나중에 상관계수할 때 상관연구를 보면 상관계수를 도출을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어, 독립된 하나의 연구가 아니라 이게 통계적으로 분석하고 해석하는데 관계를 둔 거. A와 B와의 상관. 그래서 청소년 흡연 내 청소년 청소년의 제가 이렇게 편하려고 흡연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거나 이 청소년 흡연이라는 것과 예를 들어 어떤 뭐 교우관계라든가 학업성취 A와 B의 상관을 보는 거, 상관. A와 B의 상관을 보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런 걸 보는 거죠. 청소년 흡연과 학업 성취와의 상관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뭐 A를 독립변이로 청소년 흡연이 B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서 A를 독립변이로 봐서 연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상관 연구로 어떤 독특한 하나의 연구법이라는 것보다 이런 그 A가 B에 미치는 영향할 때 결과적으로 관계를 알아보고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상관 연구, 상관 정도를 보는데 상관이 있다는 건 하나의 변인이 변할 때 다른 한 변이 어떻게 변하느냐, 상관관계죠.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변인이 제가 표현할 때 A가 좋아 좋아, B도 좋아 좋아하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청소년 흡연과 학업 성취가 관계가 있느냐, 학업과 이렇게 학업 성취와 관계가 있느냐 아니면 무관하냐 볼 때 관계가 있으면 A가 변할 때 B도 이렇게 정적으로 관계가 있느냐, 흡연을 할수록 부적으로 관계가 있느냐, 아니면은 무상관이에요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상관 본다라는 거. 그래서 상관을 보는데, 그럼 상관계수에 영향을 주는 건 뭐냐? 표본이 그 어떤 그 성질이 어떠냐. 그러니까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느냐 없느냐. 연구를 볼 때 그 청소년들 흡연 볼 때 연구 대상이 된 중학생들이 이 청소년 모집단을 잘 대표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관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료 묶음을 얼마큼 많이 많이 묶냐 적게 묶느냐 이럴수록 이제 상관관계 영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변산, 흩어짐의 정도, 관계가 변산도라는 건 청소년들의 연령을 볼 때 뭐 십오 세까지만 한다든가 아니면은 십 세에서 뭐 십구 세까지 한다거나 요런 정도의 변량 분포, 분포가 클 때 조금 더 관계성이 높게 되겠지.